네, 오늘은 11월 13일 수요일 일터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많은 이들이 위로받고 기뻐할 수 있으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이 본문을 이해하려면 또 어저께 설교 본문을 또 이해를 해야 되는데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1차 선교 여행을 통하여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셨고 그 과정 가운데 수많은 역사들을 이제 바울과 바나바는 돌아온 안디옥 교회에 이제 보고를 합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들었던 지도자였던 야고보는 아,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구나. 그래서 율법의 어떠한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성령의 은혜로 예수 십자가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 결정이 되어지고 이제는 이방인들에게 율법의 어려운 것들을 요구하지 말라라는 결의를 하게 되죠. 그리고 그러한 결의 내용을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유다와 27절에 유다와 실라에게 편지를 써서 보내어서 확정되어지고 결정되어진 내용을 전달하게 합니다. 이제 그 과정 가운데 있었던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입니다. 율법과 은혜 가운데 여전히 일부 유대인들은 헷갈려 할 때 예루살렘 공회는 분명한 정리된 결정을 내려줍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이방인 교회 형제들에게 보내어주죠. 이 과정에서 이방인 교회는 분명히 위로를 받고 기뻐했다라고 31절이 말하고 있어요. 수많은 사람이 우리의 어떤 결정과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 위로받고 또 기뻐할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있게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눈높이를 맞추고 형제의식, 공동체의식을 가져야만 합니다. 22절부터 24절에 보면 형제라는 단어가 세 번에 걸쳐 나오는데요. 사실 이게 그냥 지나가면 별 대단하게 느껴지지 않은 표현일 수 있지만 이건 굉장히 충격적인 표현입니다. 어떤 의미에서의 충격이냐? 좋은 의미에서의 충격이에요. 한번 다시 22절부터 24절 볼까요? 제가 읽겠습니다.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 사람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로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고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그들 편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여기에서 이제 편지를 쓰는 발신자가 사도와 장로라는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이죠. 사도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님의 12 제자들로서 예수님께서 부활하고 승천하신 이후에 너희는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라고 하는 미션을 직접 수행받은 사람들을 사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수제자들과 12 제자들이 다 사도에 포함이 되어 있고 그 사도의 권위라는 건 어마어마한 것이죠. 초대 교회의 수장이고 또 그 전 세계 교회의 리더십인데 이 사도와 장로된 자신들이 자신들을 형제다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 또한 충격일 뿐만 아니라 그 뒤에 23절 뒤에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라고 표현해요. 이방인들에게라고 표현할 수 있지만 이방인 형제들이라고 표현하죠. 여러분, 구약적 배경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개처럼 여깁니다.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은혜를 경험하고 이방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형제에 이르렀다라는 이 사실들을 인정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자신들의 권위를 다 내려놓고 우리는 사도와 장로이지만 우리도 형제고, 여러분들은 율법에 의하면 개처럼 여겨질 만한 사람들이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들도 형제다라고 하는 이 표현을 지금 이렇게 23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표현 자체가 이방인 교회에는 굉장한 존중과 배려의 표현으로 느껴졌을 뿐만 아니라 이 편지를 딱 이렇게 읽는 순간 그들의 마음에는 큰 위로와 기쁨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병원에서 가장 권위를 가진 분이 누구일까? 바로 의사 선생님이죠. 의사 선생님뿐만 아니라 간호사들, 또 우리 병원의 모든 직원들, 그 일을 담당하고 검사를 진행해주고 나의 건강을 체크해주는 모든 분들이 권위자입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행정적인 서류와 또 원무, 또 모든 과정 과정 하나하나가 다 권위자예요. 병원에 오는 환자 입장에서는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에게 잘 내가 진료를 받고 싶고 또 내가 다 치료를 잘 받고 싶은 마음으로 환자들이 오는 것이죠. 그러한 마음으로 오는 환자들에게 친절한 말과 그들의 눈높이를 맞춰주는 한마디 한마디는 환자에게는 위로와 기쁨을 주기에 충분합니다. 친절한 말 한마디 그리고 자세한 설명은 환자들로 하여금 아, 선생님이 정말 내 눈높이를 맞춰주는구나라고 느끼는 거예요. 그것에서부터 내가 치료가 되고 안 되고 그건 나중에 결과고 그 과정에서부터 환자들은 위로와 기쁨을 얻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아, 나 다음에는 또 저분에게 또 이 병원에 와서 치료받고 싶다라는 마음이 그 마음에 절로 드는 것입니다. 뿐만입니까? 병원에 근무하는 모든 직원들을 대할 때 그들이 나에게 주는 기쁨의 또 환대의 모습으로 환자들이 감동이 되어지고 병원에 오고 싶은 마음이 절로 들게 된다라는 것이죠. 환자를 대하는 것뿐만 아니라 직원 상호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가 친하게 지내는 건 좋지만 그것이 너무나 도가 지나쳐서 함부로 대한다라고 느껴진다는 것, 그것은 또 조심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 혹 잘 모르는 직원이라고 해서 못 본 척하고 지나간다든지 관심 없이 지나친다면 함께 일하는 일터에서도 이 기쁨이나 정감을 느끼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처럼 형제의식을 가지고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언어 습관과 함께 먼저 손 내밀어주고 먼저 인사하는 그러한 모습을 통해 함께 일하는 직원들은 기쁨과 위로를 얻게 될 것입니다. 새로 들어온 직원들은 이 병원에 대해서 더 적응을 잘할 수 있을 것이고 내가 더 오랫동안 이곳에서 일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절로 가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서 배웠던 형제의식을 일터에서도 확장해야 합니다. 교회 가서는 형제이고 일터에서는 그냥 동료 직원이라고 생각하는 그 생각은 우리의 생각의 확장을 제한합니다. 아니죠. 사실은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일상 일터에서도 큰 틀로 봐야 합니다. 그 모두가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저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되는 사람들이라는 그러한 형제의식의 확장판이 우리의 일터에서 적용되어져서 말과 친절의 언어로, 배려와 사랑의 언어로 우리 직원들을 상호 간에 기쁨과 위로를 줄 뿐만 아니라 환자들에게 우리가 그런 기쁨과 위로를 줄 수 있는 병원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의 결정을 통해 또 우리의 병원의 일과 사업을 통해 많은 이들이 위로받고 기뻐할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안한 마음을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요. 상처 줄 수 있습니다. 내가 상처 주려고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실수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란 존재가 원래 그렇다는 것이에요. 제가 결혼하고 이제 17년 차 이제 살고 있는데 제가 결혼하고 돌아보니까 제일 많이 배운 것 중에 하나가 사과하는 법이더라고요. 저는 결혼하고 초기 한 3년에서 5년까지 아내하고 많이 싸웠어요. 근데 여러 가지 이유로 싸웠지만 그 싸움보다 더 아내의 마음에 상처를 줬던 건 내가 뭘 잘못한지도 모르고 내가 어떻게 사과해야 될지도 모르는 내 모습에 아내가 상처받았다는 걸 알게 되었죠. 그러니까 저는 내가 왜 잘못했는지 내가 왜 상처 줬는지를 몰라요. 그냥 아내가 울고 있고 삐져 있는데 매일 울고 매일 삐지니까 왜 당신은 매일 울고 매일 삐져? 저는 이게 불만이었고요. 근데 아내는 그걸 말을 하지 않는 스타일이에요. 자기 혼자 삭히고 기도하고. 저는 답답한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상처가 굉장히 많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듣는데 너무 미안하고 자기가 그러면서 나는 당신한테 상처받은 것보다 더 마음이 아팠던 게 당신은 한 번도 제대로 된 사과를 한 적이 없어. 이 얘기를 하는데 충격이 되었어요.
그러면서 내가 이해가 되든 이해가 되지 않든 본인이 상처를 받았다라고 얘기할 때는 즉각적으로 사과를 하고 용서를 구합니다. 그렇게 관계가 맺어지니까 싸울 일도 적어지고 아내가 되게 밝아지고 또 기뻐하는 것들을 보면서 제가 결혼 생활 17년 동안 배운 거 가장 큰 것이 있다면 사과하는 법이에요. 인정하는 법, 내가 잘못한 걸 인정하는 걸 정말 배웠다는 것을 저는 요즘 많이 느낍니다. 사과는 정말 인간관계의 중요한 법칙인 것 같아요. 물론 사과할 일이 없는 것이 제일 좋은 일이지만 살다 보면 그럴 수만은 없습니다. 오늘 24절에 보니까요, 우리가 이제 느낄 수 있는 뉘앙스가 있어요. 24절 한번 볼까요? 들은즉 우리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여기에 보면 어떤 사람들이라고 하는 건 유대주의자들, 율법주의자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의 초대교회 예루살렘 공동체 안에도 은혜와 십자가의 구원으로 감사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여전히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이 사람들이 율법 지켜야 된다, 이방인들도 율법 지켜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것이 이방인들에게 상처가 됐다는 걸 나중에서 알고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는 얘기를 내가 들었어. 그러면서 미안해. 되게 내가 좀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어 라는 것을 지금 24절이 표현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쨌든 우리가 몰랐지만 이방인들의 마음이 힘들었고 괴롭고 혼란스러웠던 거에 대해서 우리가 책임감을 가지고 미안한 마음을 전합니다 라는 것을 지금 표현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이 모든 일을 잘 정리해서 우상의 제물과 피를 먹는 것, 또 음행을 멀리하는 것 외에는 믿음으로 구원받고 말씀을 잘 따르면 평안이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그들을 축복하는 내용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때로는 실수할 수 있죠. 때로는 또 상처를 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환자든 직원들이든 어떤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실수하고 상처를 줬다면 용기 있게 미안한 마음과 사과의 표현을 할 수 있는 것이 그들에게 위로와 또 격려가 되는 모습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 우리는 알 수가 있죠. 뿐만 아니라 이러한 것을 통해서 사과하고 미안한 마음을 잘 정리해서 편지를 전해줘요. 즉 실행하는 거죠. 실천하는 거죠. 이제 그것을 구체적으로 정리된 내용을 실천함으로써 어떠한 결과를 얻게 되냐면 이방인 교회에게 예루살렘 교회는 존경과 권위를 얻게 됩니다. 진정한 존경과 권위가 어디에서 올까요?
위치나 신분에서 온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요즘은 그런 시대가 아닌 것 같아요. 진정한 존경과 권위는 정말 내가 말하고 실천하는 것에서 온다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오늘 그것을 이 예루살렘 교회는 실천합니다. 구체적으로 편지를 보내어서 유다와 실라 편에 보내고 그것을 결정한 내용을 이렇게 하고 정확하게 전달하면서 다음에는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다라고까지 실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함으로 말미암아 이방인 교회를 잘 세워주고 결과적으로 전체적으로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성장하는 것을 지금 이 예루살렘 교회를 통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일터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사랑플러스 병원도 환자와 직원들을 존중하고 배려하며 또 공동체 의식으로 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실수나 부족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사과하고 또 수정하며 더 나아가 그것을 구체적으로 실행함으로써 이웃들에게, 동료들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고 또 다른 사람을 세워줄 수 있는 우리 병원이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세워지고 함께 성장함으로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많은 사람들을 위로하고 기쁘게 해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사람들에게 위로가 될 수도 있고 사람들에게 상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말이 사람들에게 기쁨을 줄 수도 있지만 사람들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나를 통해 사람들이 위로받고 기뻐할 수 있게 하시고 우리 병원을 통해 많은 환자들과 직원들이 함께 세워져가는 귀한 역할 감당하도록 오늘 하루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우리가 함께 대하는 직원들과 환우들에게 아버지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과 결정이 아버지 위로하며 사람을 세워주는 그러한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삶으로 복음을 전합니다. 우리의 말이, 우리의 결정이, 우리의 모든 태도가 아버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모습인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비전이 나의 꿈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며 성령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므로 하나님 많은 사람들을 세워가는 우리 사랑플러스 병원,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환우들에게 기쁨이 되는, 정말 병원이 꼭 있어서 너무나 좋다, 우리 병원이 있어서 너무나 기쁘다라는 그러한 칭찬과 인정을 받는 우리 사랑플러스 병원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구석구석에서 일하는 우리 모든 직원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힘을 주시고 서로가 존중하며 배려하며 먼저 인사하고 아버지 먼저 손 내밀 수 있는 그러한 아버지 따뜻한 마음들이 우리 안에 메마르지 않도록 공동체 의식이 흘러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위로받고 기뻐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기 있는 분 한 분 한 분을 통하여 그런 일들이 오늘도 힘차게 일어날 줄로 믿사오며 지금은 우리의 생명이요 부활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 인도하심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또 사람들을 위로하며 기뻐할 수 있도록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사랑 플러스 가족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